했다고 사실상 알려졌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. 그러면 안미현이라고 이름을 박아야 될 거 아니에요.
아, 왜냐면은 다 알아요, 안미현인지.
다 알아. 그런데 이 중앙일보는 한 검사가 난 그래서 한미연인가? <laughs> 수능 문제 유출 전현직 교사들이 뭐 이렇게 했을 때 박살나고 다 수사선상에 오르고 얘네들이 막 조사하고 이러지 않습니까?
아, 박살납니다, 그러면.
왜 가만히 있냐고. 예?
기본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. 시험인데 문제 유출했다는 것은 이 공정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웃긴 거 아니야.
그럼요.
씨발, 이게 내가 가르친 애들 실력이 좋아야 나도 좀 일타 강사가 되는.
일타 강사 뭐 욕망이 있나?
그게 아니고 이 안미현의 나 잘났어 DNA가 또 발현이 바로 국회에 얘가 왜 검사 보안 수사권 없애느냐고 나가지고 이러고 얘기를 할 때 검사들 똑똑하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할 때 뾰로통하게 있었거든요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얘는 지가 제일 무조건 제일 잘났고 뭐든 다 잘해야 돼.